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어떤 수술 받으시는 거예요?
저 사각턱이랑 앞턱 윤곽 이종 받기로 했습니다.
어, 윤곽 수술을 결심하게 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?
사진을 찍거나 거울 보거나 할 때 여기가 비율상 좀 넓어 보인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항상 제가 막 포토샵으로 여기 이렇게 줄이고 <laughs> 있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알아보다가 제 친구가 이런 것도 얘기해도 되나?
네.
윤곽 수술 먼저 하고 나서 아프지도 않고 회복도 빨리 됐고 뭐 붓기 관리 같은 것도 병원에서 잘 해주더라 요즘은 해서 저도 받게 됐습니다.
음. 그러면 시술은 아예 받아보신 적이 없으신 거예요?
네. 많이 받아봤어요.
어, 근데 효과가 없으셨어요?
네, 그 제가 받은 게 그냥 요즘에 얼굴 작아지게 하는 뭐 리프팅 이런 것들 요즘 어, 요즘 이십, 이십, 삼십 대들 다 받는 관리 받는 그런 거 다 받아봤는데 효과가 하나도 없고 뭐 인모드랑 무슨 주사랑 실이랑 다 넣어봤는데 결국 그냥 음, 뼈가 <laughs> 문제인 것 같아가지고 피부과에서도 이거는 살이 아니다, 처져 있는 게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네, 수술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
상담 받으셨을 때 이제 원장님이랑 얘기했을 때는 어떠셨어요?
음. 아, 원장님께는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지 않았는데도 뭐 어떤 게 거슬리는지 어, 어떤 걸 이렇게 고쳤으면 좋겠죠? 이런 식으로 먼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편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광대는 별로 없는데 광대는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해주셔서 좋았고 신경 같은 것도 신경까지의 거리가 뭐 몇 밀리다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말씀해주시면서 제가 뭐 처짐 이런 것도 걱정하니까 그렇게 되지 않게 잘 해줄 거다라고 되게 확신에 차서 <laughs> 말씀해주셔가지고 믿음이 많이 갔습니다.
음. 수술을 하고 가장 기대되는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으세요?
아무래도 제가 지금 스스로 얼굴이 좀 크다 이렇게 느끼는데 그런 것들이나 아니면 사진 찍을 때 얼굴 이렇게 가리고 찍거나 이런 것 좀 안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게.
음.
그리고 제가 머리를 잘 못 묶는데 얼굴형 때문에 머리도 좀 여름쯤 됐을 때 붓기도 다 빠지면은 잘 묶고 다닐 수 있지 않을까 <laughs> 기대되고 있, 기대하고 있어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수술 날입니다. 어제 금식 시간도 잘 지키고 어, 오늘 컨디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병원 가고 있는데 어, 사실 아직도 수술대 늦기 전까지 실감이 안 날 것 같아서 아무튼 늦지 않게 병원으로 얼른 가보겠습니다. 약국을 먼저 가라고 처방전을 주셔가지고 약국에 먼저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떨리세요?
아 근데 실감이 안 나요. 안, 하, 안 하는 것 같아요.
옆모습 찍을게요. 완전히 옆모습. 얼굴을 작아지게 하는 수술 두 가지를 할 겁니다. 사각턱 축소 할 거고, 끝, 턱끝 길이도 좀 줄이고 약간 뒤로도 좀 넣을 거예요. 누우면 턱선의 위치가 좀 바뀌기 때문에 현재 턱선만 좀 마킹을 해두고 수술을 좀 진행하는 데 도움을 받도록 할게요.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하게 마무리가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그렇지만 또 그 범위 안에서 충분히 효과 볼 수 있도록 제가 신경 잘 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여러분, 저는 이제 어, 수술복으로 갈아입었고 음, 좀 있으면 이제 수술실로 들어갑니다. 원장님이 마지막 상담 때 얼굴 작아지게 <laughs> 해주신다고 되게 자신감 있게 말씀해주셔서 너무 믿음직스러웠어요. 그럼 수술 잘 받고 돌아오겠습니다.